매일 아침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우리를 따스하게 감싸주는 존재가 있죠. 바로 태양입니다. 눈부신 빛과 생명의 에너지를 아낌없이 선사하는 이 거대한 별이 없다면 지구의 모든 생명체는 단 한순간도 존재할 수 없을 거예요. 푸른 바다와 울창한 숲, 그리고 숨쉬는 모든 생명은 태양의 따스한 품 안에서 번성했습니다. 햇빛 한 줄기, 그 안에 담긴 에너지는 지구의 모든 생명을 키워내고 계절의 변화를 만들며 심지어 우리의 역사와 문명을 가능하게 했죠. 이 거대한 불덩어리가 없었다면 우리 행성은 얼어붙은 암흑의 구슬로 남아있었을 거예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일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토록 소중하고 영원할 것만 같은 태양에게도 정해진 수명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마치 거대한 시한폭탄처럼 언젠가 그 생을 마감할 운명이라는 뜻이죠. 우주에는 영원한 것이 없다는 진리가 존재합니다. 우리 태양 역시 예외는 아니죠. 지금 이 순간에도 수소 핵융합을 통해 엄청난 에너지를 뿜어내고 있지만 그 연료는 언젠가 바닥을 드러낼 것입니다. 마치 쉴 새 없이 타오르는 거대한 장작불처럼 언젠가 재만 남게 될 거라는 이야기죠. 과학자들은 태양의 이런 거대한 변화가 앞으로 수십억 년 뒤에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너무나 먼 미래의 이야기처럼 들릴 수도 있겠죠. 하지만 그 먼 미래의 이야기가 결코 우리와 무관하지 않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만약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이 태양의 죽음이 인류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는 거대한 재앙으로 다가온다면 우리는 과연 어떻게 될까요? 태양의 죽음은 단순히 별 하나의 소멸이 아니라 우리 인류가 살아온 터전이자 생명의 근원인 지구에, 그리고 우리 문명 전체에 상상하기조차 힘든 변화를 가져올 테니까요. 그 변화의 과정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그리고 인류는 그 거대한 운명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이 모든 질문은 우리에게 가장 친숙하고 필수적인 존재인 태양의 죽음이라는 충격적인 미래를 제시하며 그 미래가 가져올 인류의 상상 초월하는 도전을 궁금하게 만들지 않나요? 우리는 이 순간에도 태양의 축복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푸른 하늘 아래서 숨쉬고 따스한 햇살을 맞으며 하루를 보내죠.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한정된 시간 안에 존재한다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순간의 의미는 무엇이며 우리가 남길 유산은 어떤 모습일까요? 이 질문들은 우리에게 현재를 살고 있는 이 순간의 의미를 되묻게 합니다.
인류 문명이 쌓아올린 모든 것들이 태양의 마지막 숨결과 함께 사라질 위기에 처한다면 우리는 과연 무엇을 지켜내려 할까요? 이 거대한 우주의 흐름 속에서 우리의 존재는 얼마나 미약하며 동시에 얼마나 경이로운 것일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떠나는 장대한 우주 서사의 첫걸음을 내디디려 합니다. 매일 우리 곁을 지켜주는 태양이 언젠가 맞이할 죽음, 그 거대한 변화의 흐름 속에서 인류와 지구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 숨막히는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시죠. 우리가 이야기를 통해 얻게 될 것은 단순한 과학적 지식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 존재의 의미를 되묻고 경이로운 우주 앞에서 겸손해지는 깊은 성찰의 경험이 될 테니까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태양이 언젠가 죽음을 맞이할 때 인류와 지구의 운명은 어떻게 변할지 그 장대한 우주의 서사를 지금부터 함께 따라가 보시죠. 우리가 매일 아침 맞이하는 태양은 지금 그 어느 때보다 찬란한 황금기를 보내고 있습니다. 약 46억 년이라는 긴 세월 동안 우리 태양계의 중심에서 안정적으로 빛나며 지구의 모든 생명체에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에너지를 선물하고 있죠. 태양의 깊은 중심부에서는 수소 원자들이 끊임없이 헬륨으로 바뀌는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우주 발전소가 쉬지 않고 가동되는 것처럼 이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빛과 열이 뿜어져 나와 우리 행성을 따뜻하게 감싸고 푸른 하늘 아래 생명들이 숨쉬고 번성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우리가 누리는 모든 아름다움과 생명력은 이 태양의 꾸준하고 변함없는 빛 덕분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하지만 이 영원할 것만 같은 태양의 황금기에도 사실은 정해진 끝이 존재합니다. 밤하늘을 수놓은 수많은 별들이 찬란하게 빛나다 결국 소멸의 길을 걷듯이 우리 태양 역시 유한한 생명을 가진 이른바 우주적 시한부 인생을 살고 있는 셈이죠. 과학자들의 정밀한 연구에 따르면 태양은 앞으로 약 50억 년 정도 현재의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며 우리에게 빛을 선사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합니다. 50억 년이라는 시간은 우리의 상상력을 아득히 뛰어넘는 너무나도 먼 미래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광활한 우주의 거대한 시간 척도에서 보면 이 또한 언젠가는 반드시 다가올 피할 수 없는 운명인 것이죠. 마치 거대한 우주시계의 초침이 째깍거리는 것처럼 태양의 생명시계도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에게 생명의 빛을 선사하던 태양은 약 50억 년 후에 어떤 모습으로 변하게 될까요? 태양의 중심핵에 있는 수소연료가 거의 소진되면 핵융합 반응은 점차 약해지기 시작합니다. 마치 모든 장작이 타버린 화로가 서서히 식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하지만 태양은 곧바로 죽음을 맞이하는 대신 오히려 더욱 극적인 변화를 겪게 됩니다.
수소 핵융합이 멈추면 태양의 중심핵은 중력에 의해 수축하게 되고 이 과정에서 발생하는 엄청난 압력과 열은 태양의 바깥층을 급격히 팽창시킵니다. 이때 태양은 지금보다 수백 배나 더 거대한 붉은 별, 이른바 적색 거성으로 변모하는 것입니다. 이 적색 거성 단계에서 태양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거대한 몸집을 가지게 됩니다. 하늘의 절반 이상을 뒤덮을 듯한 붉고 거대한 태양이 사정없이 주변 행성들을 집어삼키기 시작하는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태양과 가장 가까이 있던 수성과 금성은 이 거대한 불덩이의 뜨거운 외곽 대기에 흡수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마치 뜨거운 용광로 속에 던져진 작은 쇳조각처럼 말이죠. 그 행성들이 한때 존재했다는 사실조차 기억에서 지워질 만큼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순서는 바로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아름다운 푸른 행성, 지구입니다. 태양이 적색 거성으로 팽창하면서 지구의 운명은 피할 수 없는 비극적인 결말을 맞이하게 됩니다. 태양의 거대한 열기는 지구를 뜨거운 지옥으로 만들어 버릴 겁니다. 푸르고 잔잔하던 지구의 바다는 펄펄 끓어오르며 거대한 수증기 기둥을 하늘로 뿜어내겠죠. 결국 모든 물은 증발하여 흔적도 없이 사라져버리고 생명체들이 숨쉴 수 있었던 대기층 또한 뜨거운 열기에 휩쓸려 우주 공간으로 영원히 흩어져 버릴 테고요. 한때 생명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푸른 행성은 더 이상 생명체가 살 수 없는 메마르고 황량한 불모의 땅으로 변모하고 말 것입니다. 붉게 물든 하늘 아래 지표면은 갈라지고 뜨거운 대기만이 가득한 모든 것이 타버린 지구의 모습은 상상만으로도 엄청난 절망감을 안겨줍니다. 우리가 알고 사랑했던 푸른 행성은 더 이상 존재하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저 태양의 마지막 숨결에 삼켜진 차가운 잿더미로 남을 뿐입니다. 이러한 극한의 상황 속에서 만약 인류가 여전히 지구에 남아 있었다면 과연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마도 인류는 이 거대한 재앙을 피하기 위해 필사적이고 처절한 노력을 기울였을 것입니다. 어쩌면 마지막 남은 희망을 품고 거대한 우주선을 타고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광활한 우주로 떠나야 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마저도 여의치 않았다면 인류 문명의 모든 찬란한 흔적은 뜨거운 태양의 불길 속에서 영원히 사라져 버렸을 테죠. 이 모든 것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던 태양의 피할 수 없는 운명이라는 사실이 우리 존재의 유한함과 동시에 경이로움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게 합니다. 그렇게 태양의 거대한 숨결에 모든 것이 삼켜진다면 우리가 사랑했던 푸른 별 지구는 이제 더 이상 이전의 모습이 아닐 겁니다.
뜨겁고 메마른 불모의 땅으로 변해버린 지구는 태양의 마지막 흔적 속에서 그저 차가운 잿더미로 남게 될 테죠. 인류가 만약 그 극한의 상황을 견디며 새로운 보금자리를 찾아 광활한 우주로 떠났다면 아마도 그 여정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고난과 역경으로 가득했을 겁니다. 하지만 태양의 운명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적색 거성으로 부풀어 올랐던 태양은 결국 자신의 바깥층을 우주 공간으로 서서히 날려 보내게 됩니다. 마치 거대한 꽃잎이 흩날리듯 아름답지만 덧없는 가스 구름을 만들며 행성상 성운이라는 장엄한 우주의 그림을 그려내게 될 테죠. 이 행성상 성운은 수만 년 동안 빛나다가 점차 희미해지며 우주 속으로 사라져 버릴 것입니다. 그 후 남는 것은 무엇일까요? 태양의 핵만이 남아서 격렬했던 핵융합 반응을 멈추고 서서히 수축하게 됩니다. 이 작고 밀도 높은 잔해가 바로 백색 왜성입니다. 백색 왜성은 더 이상 자체적으로 에너지를 생산하지 못하고 오직 남아있는 열기로만 어렴풋이 빛을 발하다가 수십억 년에 걸쳐 차갑게 식어갈 것입니다. 한때 생명의 근원이었던 태양은 이제 차갑고 어두운 별이 되어 자신의 과거를 잊은 채 우주의 심연 속으로 침잠하게 되는 것이죠. 이 시점에서 우리의 태양계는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모해 있을 겁니다. 밝게 빛나던 태양은 작은 백색 왜성으로 쪼그라들고 그 주변을 돌던 행성들은 어둠 속에 잠긴 채 얼어붙어 있을 테죠. 한때 생명으로 가득했던 지구 또한 얼어붙은 덩어리가 되어 차가운 백색 왜성의 희미한 빛 아래에서 망망한 우주를 떠다니게 될 것입니다. 인류가 만약 새로운 행성을 찾아 태양계를 떠나지 못했다면 인류 문명의 모든 찬란한 흔적은 이 차가운 어둠 속에서 영원히 사라져 버렸을 테고요. 우리가 상상하는 이 모든 과정은 수십억 년 후에나 일어날 일이지만 이 장대한 우주의 서사는 우리에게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과연 인류는 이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요? 다른 별로 이주하여 생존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과학적 상상은 현재로서는 아직 미지의 영역이 많습니다. 광활한 우주를 탐험할 기술력과 자원을 확보하는 것, 그리고 생존 가능한 새로운 행성을 찾아내는 것, 이 모든 것이 인류에게 주어진 거대한 숙제라고 할 수 있죠. 만약 인류가 태양계 너머로 나아가지 못한다면 우리 문명의 흔적은 무엇으로 남게 될까요? 어쩌면 우리가 남긴 지식과 예술, 그리고 과학적 탐구의 기록들만이 차가운 우주 공간을 떠도는 마지막 유산이 될지도 모릅니다. 아니면 이 모든 것이 태양의 마지막 숨결과 함께 영원히 사라져 버릴 수도 있겠죠. 이처럼 태양의 죽음 이후 인류의 생존 가능성이 희박해지거나 설사 살아남더라도 태양계를 벗어나야만 하는 극한의 상황은 우리에게 충격과 동시에 깊은 경외감을 안겨줍니다.
광활한 우주 속에서 인류 문명의 존재 자체가 얼마나 미약하고 유한한지, 그리고 동시에 얼마나 경이로운지를 깨닫는 순간이 바로 이때가 아닐까요? 수십억 년 후 차가운 우주 공간을 떠도는 지구의 잔해를 바라보며 우리가 지금 누리는 태양의 따스함과 생명의 기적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그리고 인류가 이 유한한 시간 속에서 어떤 의미를 추구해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성찰을 하게 됩니다. 태양의 죽음이라는 이 먼 미래의 이야기는 결코 허무맹랑한 상상이 아닙니다. 오히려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인류의 존재 의미, 환경 보존, 그리고 우주 탐사의 중요성 같은 근본적인 질문들을 던져주고 있죠. 우리에게 주어진 이 유한한 시간 속에서 무엇을 이루고 어떤 유산을 남길 것인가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태양의 죽음은 피할 수 없는 우주의 운명이지만 그 운명 속에서도 인류가 지향해야 할 가치와 끊임없는 탐구 정신은 여전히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거대한 우주 서사의 한 페이지를 살고 있는 것이니까요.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 미래의 인류는 또 다른 운명의 길을 개척할 수 있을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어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